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리뷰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남부지역 한번 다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별로 우리가 순위를 한 번씩 매겨봤었죠.
네.
그래서 한번 A조부터 쭉 한번 훑어보면서 누가 많이 맞췄는지 A조부터 가보겠습니다. A조 부산대 점프, 목포대 빅볼, 경북대 동그라미, 동아대 두바였는데 1위가 빅볼, 그리고 2위가 동그라미였어요.
1위가 동그라미 아니었나요?
아, 제가 반대로 봤네요. 오, <laughs> 혼자 맞췄네요.
아, 그럼요. 울산 대회를 봤거든요. 거기서 동그라미에서 또 이재원 선수가 좀 이제 돋보였다고 해야 되나?
어찌됐건 여기는 얼추 맞췄어요. 그러니까 빅볼도 워낙 잘한 팀이었고, 그래서 이렇게 좀 맞추고, 여기 두 개 다 맞췄고, 여기는 하나씩 맞췄고, 아, 알겠습니다.
볼은 네, 만장일치.
하고 B조로 갈게요. B조는 목포해양대 MMU랑 금오공대 태양농구회, 대구한의대 샤클락인데 MMU가 1등을 했어요. 여기는 그때 제가 다시 돌아보니까 너무 박빙이어서 다들 그냥 하나씩 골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MMU였어요?
네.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 뽑기를 잘했다. <laughs>
제가 잘 해서 했다고 해주셨으면 참 좋.
일단 3개.
네.
<laughs>
좀 많이 밀리는데요 이번에.
이번에 C조 갈게요. C조는 동아대 실즈랑 호원대 호구, 창원대 허리케인인데 다 허리케인을 골랐고 허리케인이 1등을 했습니다. D조로 넘어갈게요. D조는 전주대 JJU, 경상대 링, 경상국립대 오반칙이었는데 여기 정말 박빙인 경기가 한 경기 있었죠.
JGU랑 오반치.
네.
사실 좀 아쉬웠어요. 구본모 선수가 첫 경기에서 좀 부진해가지고.
예선에선 되게 부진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못 올라가나 했는데 다행히도 그래도 2등으로 올라가서. 네.
그래서 JJU가 1등을 했는데 혼자 맞췄어요. 그래서 D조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E조 가겠습니다. E조는 부산 가톨릭대 페페, 전북대 돌풍, 경남대 파이오니아고 여긴 뭐 만장일치로 파이오니아를 골랐고 파이오니아가 1위로 올라갔습니다.
여기는 사실 할 말이 없지 않나.
너무 압도적이어서
네.
그렇다면 빠르게 넘어갈게요. F조인데 F조 조선대 클러치, 제주대 캐러빔, 수성대 어택입니다. 여기는 뭐 다 한 명씩 갈랐던 것 같고 혼자 맞췄어요.
갈렸던 것 같아요. 예.
또 뭐 운이라고 할 수 있겠네. 뽑기.
캐러빔 내가 했는데?
아, 캐러빔 맞네. 여기가 있구나. 아무튼 <laughs> 클러치를 맞췄고 캐러빔이 조 2위 중 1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3개, 3개 하나예요.
가 꼴찌인가요, 그럼 지금?
지금 꼴찌.
이거 캐러빔 2등으로 올라간 거 안 쳐주시네.
아이, 안 되죠.
아이,
아,
저희는 1등을
그거는
5반 측하고 캐러빔 2등으로 올라갔는데.
이거는 뭐 이때 1위만 맞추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했으니까.
아, 그래요?
4명의 조가 아니잖아요. 네, 4개 조 당연하죠.
막 되게 딱 이렇게 철벽이네. 벽을 치시네.
네.
<laughs> 다음 조 갈게요. G조 동의대 스타트, 경북대 맨투맨, 부경대 스타피쉬.
이거 저희 다 틀리지 않았나요?
네, 여기는 동의대 스타트가 1위로 올라갔죠.
저희가 다 맨투맨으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저는 스타피쉬 했습니다.
스타피쉬 맨투맨이요. 그래서 어찌됐건 G조는 아무도 못 맞췄고 그래서 동의대 스타트가 올라왔습니다. 다음 H조 동서대 훅, 그리고 부산외대 에이스, 대구대 다섯 손가락입니다.
이건 다 맞춘 거.
여기는 다 맞췄어요. 해서 663, 663이에요 지금.
따라오려면 한참 멀었네요.
다음 I조 갈게요. I조는 진주교대 TOP, 우석대 트리플 클러치, 영남대 한마음입니다. 여기도 뭐 영남대 한마음 만장일치로 했고 당연히 1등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조로 갈게요. J조 원광대 바운스, 영남대 영남대 농구반, 그리고 계명대 스텝이고요. 두 분이 이제 그 계명대 스텝을 찍었고 스텝이 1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전 8, 7, 5.
아,
아, 드디어 역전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 경기 중계를 했을 때 여기서 되게 엄청 힘든 상황이 있었던 게 뭐였냐면 지금 원광대 바운스랑 계명대 스텝 경기 때 계명대 스텝 센터분이 쓰러졌어요, 중간에. 그래서 센터가 없는 농구를 했었어요, 계명대 스텝이. 근데 여기서 이대관 선수랑 한 분 더 있는데 그 아마 김동현 선수일 거예요. 그 가드 두 명, 그 원투 펀치가 센터가 없는데도 진짜 계속 크로스오버를 제끼고 뭐 속공해서 넣어버리고 하면서 이 경기를 다 질 것 같은 걸 그냥 끌고 간 거예요. 그래서 연장까지 원래 되게 지고 있었어요, 4쿼터에. 근데 4쿼터에 동점 만들고 연장 가서 이제 에이스의 파워를 보여주면서 그러니까 계명대 스텝이 이겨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J조 이만 넘어가고 K조로 갈게요. K조는 이제 경일대 인더스, 한국해양대 아트바, 조선대 스피어였고 스피어만 이제 1위로 올라가고 나머지는 예선 탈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최진신 혼자 맞췄습니다.
왜?
다들 이렇게 <laughs> 공부를 안 하시면
혹시 형 인더스 하셨나요?
두 분 다 아트바.
제가 그 당시 저희가 이제 해군
왜냐면 여기에 명언이 있어가지고 그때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 명언에 저희가 그냥 혹해가지고 아트바를 골랐는데 역시 조선대 스피어 잘하더라고요. 예, 강팀이더라고요.
강팀이죠, 강팀. 네.
알겠습니다. K조도 이제 조선대 스피어가 이렇게 1위로 올라갔고요. 마지막 조 L조입니다. L조는 계명대 바구니, 부경대 바구니, 동국대 DGUS였고 부경대 바구니가 이제 올라갔습니다. 여기도 혼자 맞췄네요.
이것도 제시 혼자 맞췄을 거예요.
네. 와, 10개 맞췄어요. 10개.
저는 이 계명대 바구니 경기를 많이 봐가지고 계명대 바구니가 이긴다고 생각했는데 이 부경대 바구니가 알고 보니까 이제 전통의 강호더라고요.
여기가 강팀이에요, 여기가.
예.
아, 근데 계명대 바구니가 못하는 데는 아니에요. 옛날에 계명대 바구니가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아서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얘네가 우승하고 그랬어요.
근데 진짜 처음에 점수가 안 났어요. 그리고 2쿼터에 계명대 바구니가 한 점도 못 냈어요. 수비가 엄청 빡세게 하더라고요, 양팀 다. 양팀 다 서로가 누가 잘하는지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수비 싸움을 하다가 점수가 많이 안 났더라고요. 근데도 마지막에 또 4쿼터에 12점을 넣으면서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연장을 갔는데 연장에서는 이제 부경대 바구니가 이제 무난하게 이겼지만
이제 적중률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가지고 10개, 7개, 5개.
꼴찌네요, 그럼?
네, 꼴찌.
어?
절반도 못 맞췄는데요?
5개면 찍은 거 아닌가요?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데 5개보다 현영한테 진 게 더 상해요.
5개면 찍은 거네요, 거의.
<laughs> 그래서 이제 예선은 저희가 이렇게 예상을 해봤고 생각보다 많이 맞춰가지고 진행자로서 뿌듯하네요. 이게 그래도 우리가 많이 맞췄다.
아, 그럼.
조별 예선 끝났고 이제 토너먼트로 이제 넘어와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16강부터 이제 주요 경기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 왼쪽 경기는 사실 금방 끝나가지고 그렇게 박빙의 경기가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 근데 16강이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뭐 기억이 딱히 나는 경기가 없긴 하거든요.
맞아, 다 점수차가 다
네,
네.
많이 나서.
점수차가 많이 났었고
네.
근데 김푸름 선수가 근데 16강에서 31점을
뭐 크게 크게 이겨서,
맞아요.
넣었거든요.
이게 제가 그때 얘기했던 그 5명의 로스터의 한계라는 게 MMU 선수들이 5명밖에 없으니까 초반에 이거 점수차 보면은 초반엔 6대 10이에요.
네.
초반에 1쿼터까지만 해도 MMU 선수들도 다 풀 컨디션이니까 할만했는데 2쿼터에 들어서니까 이제 진짜 빅볼 선수들이 죽어라 속공만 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할만했어요. 네.
그냥 경기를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김푸름 선수가 워낙 이제 슛이 잡혀있는 선수다 보니까 처음에는 김푸름 선수가 슛이 안 들어가다가도 계속 던지니까 감을 잡아버리시더라고요.
네. 그냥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컨셉이 명확해요. 터지면 막을 수가 없다.
네, 진짜 막기 어려운 선수 같아요.
네, 그래서 63점이면 사실 16강 경기 점수 중에 제일 높은 점수.
제일 높죠.
네.
63점이면 지금 조선대 클러치랑 동서대 훅 다 합쳐서 58점 됐거든요. 근데 <laughs> 혼자 더 그걸 다 냈거든요, 지금 빅볼이. 그래서 진짜 이건 좀 one side한 경기였지만 김푸름 선수가 얼마나 폭발적인 선수인지 보여준 경기가 아닌가.
진짜, 네. 스타성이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16강은 사실 좀 one side한 경기가 굉장히 많아서 좀 넘어가고 8강으로 가볼게요. 8강 1경기 오반칙이랑 캐러빔, 이거 생각보다 되게 빡빡한 경기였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에이스가 나타나서 12득점을 하면서 이거 역전?
네.
아니구나. 마지막에 캐러빈이 따라갔군요, 이거.
네, 마지막에 엄청 따라오면서 오반칙 입장에서 그 조별 예선 때 링이랑 점수차도 꽤 났었어요. 근데 마지막에
네,
네.
막 따라잡힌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초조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좀 뒷심이 약한 모습을 살짝살짝 보여주고 3점이 잘 터지는 날에 여기 항상 좀 후반이 안 좋더라고요.
아,
아.
그러니까 초반에 3점이 막 들어가면 후반이 안 좋아요.
맞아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오반칙이 가지고 나온 전술이 있거든요. 근데 그 전술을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3점이 터지면 굳이 안 해도 골을 넣을 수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후반 가서 그게 좀 엉키고 이러면서 좀 말리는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오반칙 농구 너무 잘해요.
오반칙에 지금 저희가 9번 선수에만 너무 집중해서 그렇지 1번 정우영 선수가 굉장히 샤프슈터예요.
네.
그리고 슈터인데 이거 아마 8강전이었던 것 같은데 8강전에서 발 거의 두 걸음? 두 걸음 뒤에서 그러니까 당연히 안 막잖아요, 선수들이.
네.
그러니까 그냥 오픈 석점을 넣어버리더라고요.
딥3.
사실 캐러빔이 굉장히 강팀이었더라고요. 이제 열어보니까 뚜껑을.
맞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놀랐고 제주도에서 왔을 텐데,
선출도 있다고 저는 그때 들었어가지고.
네,
맞아요. 캐러빔도 선출이 있어요.
네.
뭐 윤영 선수랑 이동건 선수 뭐 이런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고,
이동건 선수.
아까도 말씀드린 제주대에서 제일 잘하는 막 동호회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나온 거기 때문에 실력이 상당하다.
아무튼 그래서 되게 캐러빔을 또 재발견했다. 뭐 이런 경기라고 생각이 들고, 다음 경기도 이제 진짜 박빙이었어요.
네. 너무 빨리 만났죠, 사실 이 두 팀은.
네, 그쵸.
맞아요.
너무 빨리 만나가지고 사실 뭐 만날 때부터 이제 재밌을 거다 했는데 내용도 굉장히 네, 박빙이었고 좀 안 좋은 부상도 좀 나오긴 했지만 뭐 네.
네. 거의 박빙의 경기. 여기서 조재호 선수가.
네, 아마 제 기억이 맞으면 이때 좀 착지하는 과정에 손목으로 짚으면서 손목이 좀
자,
아이고.
부러지는 부상을 당했는데,
아이고.
파이오니아가 8강부터 이제 계속 이제 4강전까지 얘기를 하겠지만 박빙으로 계속 흘러가거든요, 경기가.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조재호 선수의 부재가 좀 큰 것 같아요, 팀에서. 왜냐면 조재호 선수가 물론 파이오니아 전체 다 잘하는 선수지만 조재호 선수가 조립을 맡고 있거든요, 보면은.
맞죠. 네.
그러니까 조립해준 선수가 없다 보니까 파이오니아의 확실한 그 균형이 좀 무너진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밸런스에서.
depth가 굉장히 좋은데 이 depth를 이용해줄 선수가 없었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파이오니어에는 이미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 충분히 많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김동현 선수 같은 스타일도 필요하지만 조재호 선수의 뭔가 뒤에 나왔으면 더 효과가 더 컸을 것 같은데 조재호 선수가 없으니까 김동현 선수 혼자 하기에는 뭔가 좀 부족함이 있지 않았나.
그쵸, 그쵸. 네. 맞아, 맞아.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전라도 이제 대전이었어요.
맞아요.
빅볼이랑 JJU.
빅볼 대 JJ.
근데 사실 JJU가 선수층이 굉장히 두터워져가지고 좀 힘들긴 했어요. 빅볼 입장에서 이렇게 부딪혔을 때. 그리고 여긴 또 수비가 워낙에 좋아서 JJU가
박한빈 선수 수비가 진짜 미친 것 같더라고요. 진짜 신들린 수비.
그리고 맨투맨인데 도움 수비를 되게 빨리빨리 잘 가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를 진짜 하고 싶었어요. 이게 JJU가 맨투맨을 쓰는데 저게 맨투맨이야? 싶을 정도로 도움 수비가 엄청 빠르게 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help 수비 그냥 돌파 한 번 하면 확 들어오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일단 JJU가 제일 장점이 뭐였냐면 슛이 너무 잘 들어가요, 선수들이. 전체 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수준이 너무 높아요.
이날 맞아요.
픽앤롤, 픽앤팝을 너무 잘해요.
pick and pop을 잘하더라고요.
네네네.
그 강현우 선수가 이 two-man game을 진짜 잘해요.
야, 강현우 선수가 아까 말한 그 퓨어 포인트 가드.
그쵸.
네.
제가 지금 아까 그 퓨퍼 언급했던 이유가 지금 강현우 선수를 얘기하려고 저희가 언급을 한 거거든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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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랑 이제 성화 오면서 전주대의 꽃은 3번이다.
네.
강현우.
강현우 너무
강현우 선수.
네.
잘한다.
8강 때는 또 박한빈 선수도 3개 넣고 이래가지고
사실 박한빈 선수는 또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수비도 잘하고 공격도 잘하고 다 잘해요.
할 말이 너무 많아요. 박한빈 선수하고 JJU는 이제야 드디어 말씀드립니다. 할 말이 너무 많은 팀입니다. <laughs> 분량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야 될 팀입니다.
네.
저희가 미처 몰랐던 것뿐. 네.
어찌됐건 3경기는 어찌됐건 점수차는 많이 벌어졌어요. 왜냐면 JJU가 워낙 잘하지만 거의 원맨 팀은 이 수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예, help side가 이렇게 강한 팀을 뚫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막히면서 큰 점수차로 패배했습니다. 4경기 부경대 바구니랑 동서대 훅도 점수차가 꽤 났어요.
그 바구니의 오창렬 선수 맞죠? 오창렬 선수가 대단해요. 그때 제가 실제 중계할 때도 봤었는데 정말 빨라요. 빠른데 몸이 다 부져서 리바운드도 잘 따고 이렇게 붙여서 올라가는 레이업을 굉장히 잘해서.
네. 흔히 말하는 터프한 선수죠. 되게 플레이가 터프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김신용 선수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스타일이 진짜 딱 생긴 것도 비슷하고.
좀 생긴 것도 비슷하고, 예, 스타일도 비슷하고, 예.
그러네요. 네.
바구니도 이렇게 4강까지 올라왔습니다. 4강 1경기. 아, 이것도 사실 결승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좀 박빙이었어요.
네.
오반칙이랑 파이오니아인데, 근데 생각보다 내용은 조금 파이오니아 쪽으로 좀 one side하게
One side.
네네네네.
갔어요.
분석을 엄청 했거든요. 수업 안 듣고 양쪽에 화면 틀어놓고 글 쓰면서 막 했는데 오반칙이 외곽을 3개 넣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1쿼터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반칙이 이길나 싶을 정도로 처음에는 기세가 엄청
네.
분위기가 너무 좋았구나.
좋다가 파이오니아가 수비를 바꿔요, 마지막에. 그러면서 이제 오반칙이 힘들어지더라고요. 오반칙이 힘들어진 이유가 이제 뭐 구범모 선수에 대한 수비가 강해지기 시작하면서 파생되는 공격이 좀 많이 없지 않았나.
구범모 선수가 힘이 붙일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거기서 센터 수비할 때는 센터 역할을 맡아가지고 사실 본인보다 더 키 크고 등치 큰 사람 막으면 체력이 더 힘들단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또 공격에서도 수비가 계속 집중 경제가 들어오니까 그래서 구범모 선수가 힘을 많이 못 쓴 것 같아요, 4강에선. 그러니까 파이오니아가 잘 공략을 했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경기가 진짜 남부의 수준을 보여주지 않았나.
네, 맞아요.
맨투맨 수비 계속하고 안 되니까 3-2 쓰고, 그리고 그 pick and pop, pick and roll, 뭐 그다음에 off-ball screen 이런 게 진짜 자세히 보면 다 보이는 경기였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 경기가 확실히 준비된 팀들 간의 맞대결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반칙이 앞서갈 수 있었어요. 근데 계속 김동현 선수가 나타나서 석점 하나 넣어주고 2점 하나 넣어주고 계속 끊어주면서 경기 흐름을 잡았다, 파이오니아가. 그리고 사실 이게 경기 점수를 보면 1쿼터에 동점이었거든요. 1쿼터에 이제 석점을 3개를 넣었기 때문에 사실 이걸 이기긴 힘들었는데도 파이오니아가 쫓아가고 2쿼터에 이기다가 3쿼터에 또 많이 따라잡혔어요. 근데 4쿼터에 초반에 약간 파이오니아가 석점을 먹히고 주춤하고 있을 때 김동현 선수가 다시 벤치에서 나와서 해결사 역할을 해줬어요. 레이업하고 블락 찍고. 그래서 제가 진짜 아, 저 선수가 1학년답지 않은 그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진짜 확실히 선출은 다르다.
확실히 선출이다 보니 또 경험치도 있을 거고.
네.
그리고 이제 4강 2경기는 사실 JJU가 좀 압도적으로 이기고 부경대 바구니가 좀 따라오는, 마지막에 좀 따라오는 형상으로 끝났고,
이 경기 제가 1쿼터 봤는데 11대 0 런이었거든요. 처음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박하민 선수가 석점 2개 넣어버리고 오승준 선수가 골밑 왕이에요, 그냥.
네.
이 선수가 그 키가 엄청 크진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언더사이즈인데 발이 진짜 빨라요.
언더사이즈긴 하더라고요.
다리 위치 선정을 너무 잘하니까 리바운드나 이런 것도 잘 잡고.
공격 리바운드가 확실히 좋고 그다음에 이 튕겨져 나왔을 때 자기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위치를 너무 잘 잡아서 순간 스피드가 진짜 빨라요.
위치 선정.
네.
그래서 순간적으로 선수 속이고 들어가는 게 좋아서
사실 4강이랑 결승은 오승주 선수가 거의 빛났던 경기들이어서 이제 결승으로 가서 결승 얘기를 해보면 사실 박한빈 선수가 여기서는 사실 득점 많이 안 했는데 저는 MVP라고 사실 생각을 하거든요.
수비가.
진짜 멋있는 게 자기가 상대 주축 선수를 다 막아요. 수비를 진짜 얄짤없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진짜 끈적하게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시작부터 엄청 치열하게 시작했어요. JJU가 석점을 넣으니까 이성준 선수가 그 김동현 선수랑 pick and pop 바로 시작해서 바로 똑같이 석점 넣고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저는 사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경기가.
성준, 네.
그래서 그리고 그 수준이 진짜 높았던 게 맨투맨 수비를 정말 빡세게 붙거든요, 양팀 다. 근데 그거를 off-ball screen, pick and roll, pick and pop으로 다 풀어내는 게
진짜 스크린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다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경기 점수차는 뭐 12점으로 사실 파이오니아가 좀 벌어지긴 했지만 파이오니아 입장에서도 뭐 사실 이 두 팀이 다른 대회에서 붙었을 때 파이오니아가 이겨서 JJU가 파이오니아 이긴다고 이기겠다고 하고 나왔는데 마지막에 딱 이기고 해피엔딩으로 이제
그러네요.
사실 결승은 포인트가 대 유무 차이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맞죠.
파이오니아는 조재호 선수가 없었고 JJU는 이제 강현우라는 최고의 포인트 가드가 있었으니까 이길 수 있었다.
진짜 그 하이라이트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속공시에 그 가운데로 찔러주는 패스가 있었거든요.
2쿼터 1분 남았을 때쯤이었어요.
와, 그 영상으로 보지 않으면 도대체 이 길을 어떻게 봤지 싶을 정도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패스를 진짜 잘해요. 그 강현 선수가 옛날부터 계속 나왔는데 되게 패스가 좋았어요. 근데 센스가 좋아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런 약간 화려함보다는 그런 패스를 한번 넣어주는 그런 또 재미도 있는 거니까.
경기 플레이 플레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를 했었어서.
네.
오늘 이렇게 뭐 남부 지역까지 리뷰를 해봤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남부 지역에 대해서
저는 남부 지역이 중부보다 훨씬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감당 가능하겠어요? <laughs>
정말로. 왜냐하면 저는 일단 16강 때부터 선수들이 전술이나 이런 거 활용하는 그 레벨 자체가 중부보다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 능력은 조금 뭐 중부랑 비교했을 때 떨어지는 선수들이 있을지 몰라도 팀으로 뭔가 하나 된 모습은 중부보다 훨씬 더 잘 준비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비교를.
굳이 비교를?
굳이 비교를 하자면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뭐
그러면 중국
중부는 뭐 팀 그런 거 없.
중부라고 안 할게요. 저희 팀보다. 네.
와, 우리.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명지 파인의 입장으로서 한번.
어차피 졸업하는 양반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저도 남부를 솔직히 제대로 본 건 올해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저도 뭐 농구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경기들을 보면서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이번에 파이널 때는 남부에서 우승팀이 나올 수 있겠다.
제가 JJU한테 물어보니까 이번엔 자기들이 일낼 수 있을 것 같다.
네, 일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일 냈으면 좋겠어요.
처음으로 이제 남부를 쭉 팔로우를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수준이 너무 높다.
뭐 어찌됐건 이제 JJU가 파이오니아를 이기고 싶다고 했는데 그걸 결승에서 꺾으면서 좀 어떻게 보면 해피엔딩으로 JJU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끝났고, 이제 이 팀들이 모두 모여서 이제 결선을 치릅니다. 10월 26일부터 27일 플레이오프, 이제 점프도 참가하는 플레이오프를 한번 하고, 그리고 그 다다음 주 9, 10에 이제 결선 본격적으로 하니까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는 이제 결선 프리뷰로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